읽어주는 요약 기사. 굿뜨래 매출 대비 브랜드 가치 비중 삼성전자®보다 2.8배 높아. 굿뜨래는 2023년에 매출 대비 브랜드 가치 비중이 127.1%로 나타나며 이는 삼성전자의 경우보다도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브랜드가 매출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성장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굿뜨래는 농산물과 농산물 가공 분야에서 브랜드 경쟁력을 확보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미래에 높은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굿뜨래는 브랜드가 매출을 넘어선 경우로 브랜드노믹스를 실현할 수 있는 기반을 충분히 갖추었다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또한 굿뜨래는 브랜드의 인지도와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이를 통해 매출을 더욱 증가시킬 수 있는 전략을 수립해야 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굿뜨래는 브랜드노믹스를 경영의 핵심으로 삼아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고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